안녕하세요. 정구현입니다. 저는 보스니아 수도 사라예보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곳 시간 10월 7일 오후 2시가 되고 있습니다. 아마 서울은 밤 이제 9시가 되고 있겠죠. 시차가 7시간 여기가 늦습니다. 지금 아주 여기도 완연한 초가을 날씨입니다. 이제 여기 그늘에 가니까 16도, 여기는 아마 20도 되는 것 같은데 아침에 썰렁해서 제가 지금 잠바를 좀 입고 나왔습니다. 여러분 아마 서울도 같은 지금 온도일 것 같습니다. 여행하기 참 좋고요. 이제 단풍이 조금씩 들려고 시작하는 그런 계절에 있습니다. 저는 이 보스니아를 옛날에 그 2006년도에 몬테네그로에서 아드리아해를 쭉 끼고 크로아티아 두블릭 올라가면서 잠깐 들렸습니다. 그 20km가 보스니아 쪽 땅을 밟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오늘 뭐 특별히 안 찍고 가도 되는데 그래도 그때 그 보스니아에 대한 인상이 너무 깊어서 제가 오늘 이 사라예보를 오게 되었습니다. 그때 보스니아는 다른 나라는 모르는데 총탄이 그냥 건물에 집들에 다 맞아가지고 그대로 있었습니다. 그래 이 내전이 얼마나 심각했다는 거, 그걸 보면서 아, 얘가 다시 한번 이 발칸에 올 때는 이 사라예보를 와봐야 되겠다. 그러니까 이번에 결실을 맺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여행을 준비하면서 이 발칸을 특별히 오게 된 것은 이곳의 그 여행 지역, 여러분이 뭐 크로아티아나 몬테네그로, 뭐 슬로바키아, 슬로베니아 이쪽을 많이 오지만 이쪽 내륙에 많이 안 오거든요. 그래서 저도 못 와봐서 이쪽 한 8개 나라가 새로 왔어요. 몰도바, 트랜스니스트리아, 알바니아, 북마케도니아, 코소보, <laughs> 그 다음에 어떤 그 세르비아, 거기를 제가 오기 위해서 저기 왔는데 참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여행은요, 저 유럽의 물가가 엄청나게 비쌉니다. 엄청나게 비쌉니다. 그런데 이 동유럽은, 이 발칸은 GNP가 5,000불대예요. 유럽에서 제일 낙후된 나라입니다. 제일 못 사는 나라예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내전과 뭐 전쟁이 최근에 20년 요 사이에 있었어요. 2000년도에 막 독립하고 1900에 독립하고 막 유고슬라비아에서 막 나눴다, 응? 나눠지고 티토가 있을 때 뭐 합쳐졌다, 연방이 됐다가 또 나눠지고 그런 게 그 요가 한 불과 20년 전이거든요. 근데 이 모습들이 보면 지금은 평화롭고요. 삶이 뭐 가짜 평화 같습니다. 이 사람들의. 옛날 그 여러분 1990년도에 막 뉴스에서 사라예보에서 막 폭탄이 터진다, 막 베오그라드 막 전쟁이 있다, 코소보 전쟁이 있다. 여러분 실감 안 났잖아요. 이거 남의 나라 일이잖아요. 지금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똑같습니다. 제가 키예프 뭐 오래전에 가봤지만 그 아름다운 키예프가 지금 뭐 다 전쟁 없이 다 망가지고 있잖아요. 여기 사라예보도 불과 얼마 전에 다 망가졌던 데가 이렇게 사라졌습니다.
다시 태어나서 활기를 갖고 있습니다. 아마 여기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그 전쟁을 경험한 사람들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도 1984년도 이곳에서 동계 올림픽이 열렸다고 하는 사실은 굉장히 이 도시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사라예보. 저는 아주 굉장히 머릿속에 와 있는 거든요. 제가 뭐 모험심도 많고 여행 좋아하고 또 이번에 베오그라드 세르비아만 해도 112번째 방문개국이거든요. 제가 150개국 목표하는데 이렇게 몰려진 나라. 제가 다음에 1월 달에는 중동이나 그 다음에 중미, 그 다음에 캐리브, 아프리카 서부 쪽, 거기도 나라들이 몰려 있는데 여행지가 아니거든요. 못 가봤는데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거기에 5, 6개 나라 하면 아마 130개 정도 나라 되면 아마 150개를 하나님 은혜 주시면 한 5년 이내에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유엔이 가입한 나라 193개거든요. 근데 뭐 이 나라가 인정한 나라 안 한 나라, 코소보 같은 나라 나라라고 그러기도 하고 아니라고 그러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트랜스니스트리아 같은 데는 뭐 조그만 데인데도 뭐 다 나라입니다. 돈도 있고 자기 나라 주권을 갖고 있다고 그러는데, 팔레스타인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런데 그걸 합쳐서 제가 지금 112군데를 방문했습니다. 하나님 은혜입니다. 하나님 은혜 주시면 앞으로 또 여행을 하려고 생각하고, 오늘 이 시간에 사라예보 너무 예쁩니다. 참 예쁩니다. 이곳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행복합니다. 이 앞에 개천이 있는데 이 다리가 있습니다. 라틴교라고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데요. 이 다리가 오스트리아 황제가 지나갈 때 민족주의자 젊은 친구가 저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황제가 죽어서 여기서부터 1차 대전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그 아주 그냥 역사적인 데입니다, 여기가. 그렇지만 지금 평화스러운데 오늘 이 공원에서 여러분께 그 참 2마르크짜리 1,500원짜리 커피 한 잔 에스프레소 쭉 음미하면서 여러분께 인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정말 이번 여행에 여러분 페이스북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 계속 격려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, 제가 이제 남은 이제 한 5일 동안 있거든요. 사이프러스 한 3일, 그 다음에 터키를 그렇게 많이 갔는데도 안탈리아를 못 가봤습니다. 안탈리아 한 3일 들렸다가 이제 몽고 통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러분 정구현과 같이 이렇게 여행해 주신 걸 감사하고, 제가 계속해서 페이스북과 유튜브에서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여행해 주시죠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기 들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